영이 아닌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다음 요렇게 생긴 기호는 앞에 거 뒤에 거 A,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I 분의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요렇게 계산하는 뜻이잖아. 자, 그러면 요거부터 한 개씩 한번 해보자고. 점점점 있으니까 규칙 나올 것이고. 자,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? 이 마이너스 i분의 a로 되는 거지. 이 플러스 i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. 음, 오케이. 더하기. 자, 두 번째 거는 또 마찬가지로 사 플러스 마이너스 이아이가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사 플러스 i 이렇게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한 개 더 해볼까요? 더하기. 요 놈은 어, 육이니까 육 빼기 삼 아이가 되고, 그 다음에 육 더하기 삼 아이가 되겠네. 이런 식으로 점점점점 해서 마지막에 원하는 답은 사십 마이너스 이십 아이가 되는구나. 이런 사십 플러스 이십 아이 이렇게 됩니다. 자, 다 더하지는 않을 거야. 규칙이 있을 것인데. 일단 제일 앞에 거 먼저 요거는 계산해 봐야 되겠죠. 분모의 실수화를 하겠습니다. 분모의 실수화를 하게 되면 분모 분자에다가 요놈의 켤레 복소수 이 플러스 i를 곱할 것이고, 켤레 복소수끼리 곱하면 제곱 더하기 계수, 계수의 제곱 더하기 계수의 제곱 사 플러스 일에서 오가 됩니다. 오분의 분자는 이 플러스 i가 원래 있었는데 또 곱할 거니까 요래 될 거 아니야. 이렇게. 맞지? 제일 앞에 거 계산하고 있습니다. 자, 정리해보면 오분의 사 플러스 사 아이가 되고, 플러스 i 제곱인데 i 제곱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얼마가 나왔지? 다음 요것도 정리해보니까 오분의 삼에 이렇게 될까? 오분의 음, 삼 플러스 오분의 사 i 이렇게 되겠네. 이렇게 제일 앞에 거 계산한 거잖아. 맞지? 음. 자, 두 번째 거 가보니까 요놈 요거, 요 주어진 식에다가 쌤이 이를 묶어내니까 분모 분자에다가 공통식 이를 묶어내면 분모는 뭐가 되죠? 이로 묶어내면 이 플러스 i가 되죠. 이 마이너스 i가 되고 분모 분자도 마찬가지로 어, 이로 묶어내면 어, 이 플러스 i가 됩니다. 응? 그러고 봤더니만 어떤 일이 벌어져? 이건 어차피 약분되잖아. 제일 앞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거죠. 요놈도 마찬가지로 삼으로 묶어내면 양변을 삼으로 묶어내면 뭐가 되지? 어, 이 빼기 i가 되고, 요놈도 삼으로 묶어내면 이 플러스 i가 되면서 어, 요것 또한 마찬가지로 약분되고 또 제일 앞에 거랑 똑같아지는 거지. 결국은 여기 몇 개가 있는 거야? 지금 제일 앞에 있는 요놈이 몇 개가 있나 하면 이, 사, 육 해서 이십까지, 사십까지였죠. 그러니까 짝수개만 있는 거 보이죠? 그러니까 일에서 사십까지는 사십 개인데 짝수는 스무 개밖에 없죠. 안 그러면 뒤에 거 보면 되네. 규칙 일, 이, 삼 해서 스무 개 있잖아. 스무 개. 이렇게 스무 개 있네. 스무 개. 이십 곱해주면 되겠네. 자, 분배법칙 했더니만 오 약분되고 사, 삼, 십이가 되나? 십이 곱했더니만 사, 사, 십육 플러스 십육가 이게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.